열문화, 천국의 보상제도. 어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에 그종 열 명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누가가 기록한 열 므나 비유는 마태가 기록한 달란트 비유와 비슷하지만 디테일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열 므나에는 열 명의 종이 있고 달란트 비유에는 세 명의 종이 있습니다. 므나와 달란트는 화폐 단위로 액수의 차이가 상당합니다. 한 므나는 약 이십 데나리온으로 한 데나리온은 하루 품삯입니다. 우리나라 최저임금 기준으로 약 백육십만 원입니다. 열 명의 종들은 모두 공평하게 백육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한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으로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약 이십사억 칠천만 원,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약 십억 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사람의 재능에 따라 각자가 일할 분량이 다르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습니다. 므나 비유와 달란트 비유에서 공의 장사하라 하셨는데 장사의 구체적인 내용은 말씀하시지 않았습니다. 장사하는 것은 주님께서 그동안 말씀하신 모든 내용이 포함될 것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주인이 오랜 시간 집을 비우고 떠나는데 므나의 비유에서는 왕위를 받아오려고 먼 나라로 갔습니다. 이는 주님께서 승천하신 후 다시 오실 때까지 기간을 상징합니다. 그들이 일한 결과에 따라 받을 상이 중요할 것인데 이 상은 반드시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천국에서 내려오신 주님께서 없는 말을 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두 개의 비유에서 보상제도의 특징은 각자 일한 그대로 상을 주신다는 개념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천국의 원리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보상제도의 원리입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각 사람이 행한 그대로 보상을 하신다는 원칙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는 열 달란트와 네 달란트를 차등으로 보상하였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더 큰 것을 맡기실 예정입니다. 또한 주인의 즐거움에 함께 참여할 것이란 말을 들었습니다. 므나 비유에서 그들이 받을 상은 더욱 구체적입니다. 열 명이 받은 재능이 같았지만 각자 일한 결과는 달랐습니다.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긴 종이 수석을 차지하였고 다섯 므나를 남긴 종이 차석을 차지했습니다. 그들은 어떤 보상을 받았습니까? 열 개의 성읍과 다섯 개의 성읍을 다스릴 권세를 상급으로 받았습니다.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말씀대로 그들이 새 하늘과 새 땅에서 통치자의 직위를 가질 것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클 것입니다. 적은 재능을 가졌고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고 작은 보상을 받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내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종들이 일한 것보다 백 배, 천 배로 보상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긴장하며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무익하고 게으른 종에 대한 처벌입니다. 철저한 보상만큼이나 처벌도 엄중하게 시행하는 것이 천국의 상벌제도입니다. 주님은 은혜를 값없이 주셨지만 무책임과 게으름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므나 비유에서 게으른 종을 악한 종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죽이라 명령하셨는데 이는 심각한 형벌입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위선으로 포장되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종교인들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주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마음과 행위에서 불순종하는 그들은 종교인들입니다. 달란트 비유에서 악하고 게으른 종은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기는 처벌을 받았습니다. 거기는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곳입니다. 우리는 보상제도가 그들의 영원한 신분은 물론이고 그들이 영원히 머물 처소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엄중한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현대 교회는 사람의 교리 때문에 주님의 가르침에서 멀어졌고 미지근하고 게으른 종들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어디에 몰두하며 무엇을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아갈까요? 노아의 시대처럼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세상의 소리에 집착하며 먹고 즐기는 일상을 위해 염려하고 걱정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갈망할 시간을 빼앗기고 땅의 일에 깊이 빠져 있습니다.
사람들이 바쁜 업무와 세상의 산만함에 빠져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망각하게 만들고 있으니 과연 노아의 때입니다. 현대의 최종 세대가 노아의 세대와 죄악의 크기를 두고 경쟁하고 있습니다.